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도지코인 오늘 십 퍼센트 빠졌고 테슬라 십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비트코인 삼 퍼센트, 이더리움 칠 점 육 퍼센트, XRP 사 점 육 퍼센트. 도지코인은 칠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코인 시장 하락의 시작인가요? 아니면 일반적인 조정인가? 트럼프 일론 머스크 발 일조 달러 지출 법안이 막장 드라마로 연출이 되는 상황, 오늘 영상에서 다뤄봤습니다. XRP 에스크로 잠깐 보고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어디까지 막장으로 가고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리플의 공식 투자자 expert가 백서를 인용해서 발표한 프레젠테이션입니다. 사실 근거에서 말하고 있는데 리플은 가격 유지와 가격 상승을 위해서 전체 물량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직접 보유하며 장기 운영에 활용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언급을 했습니다. 밑에 있는 건 사십칠 페이지 중에 열일곱 번째 내용 부분을 올렸습니다. 사실상 XRP 유통 최대치는 칠백오십억 개 수준으로 희소성과 수요 증가 시 XRP 가치가 상승되게 하는 긍정적인 구조로 만들어져 있다. 소각은 아니지만 잠긴 공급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는데 다른 쪽 측면에서 보면은 통제력이 커진다, 탈중앙화를 해친다 라고 보기도 하죠. 결론적으로 리플렉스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소유하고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시장 참가자가 보유하게 되는데 그 중에는 시장을 움직이는 market maker, gateway, 그리고 retail, 우리 같은 지지자들이 보유하게 됩니다. 리플의 공식적인 자료에서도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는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언급되는데 발행 초기 천억 개 중에서 팔십 퍼센트는 회사로부터 벗어난 생태계 참여자들에게 배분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에스크로 lockup 구조를 보면은 사백억 개가 에스크로에 잠겨 있고 매월 일부를 해제하고 다시 잠그는 구조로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장기 보유 및 점진적 분배를 타켓으로 하는 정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리플 보고서에도 그렇게 나타나 있고 리플은 이십오 퍼센트를 영구적으로 보유하겠다, 소각하겠다라고 명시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단기적으로 유통되지 않는 물량은 공급 제한과 유사한 효과를 가지고 있고 이 물량이 나중에 시장에 나올 수 있는 잠재 공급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에스크로에 잠겨 있는 것은 점진적으로 유통이 되거나 파트너십에 사용되거나 유통량은 제한적이며 희소성 상승에 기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급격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엄청난 일들이 지금 미국 정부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심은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일조 달러 규모의 지출 법안을 놓고 싸우기 시작했는데 최고점을 맞고 있는 비트코인, 크립토 시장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문제인데 트럼프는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전기차 정부 보조금을 삭감하겠다고 위협했고, 머스크는 트럼프가 아킬레스건인 제프리 앱스타인 파일에 이름이 올라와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여기 앱스테인 파일이라는 게 이게 아킬레스건입니다. 말해야 되지 말아야 될 거는 일론 머스크가 말했는데, 지금 보이시는 이 인물이 제프리 앱스타인, 트럼프의 절친입니다. 좀 문제가 있죠. 트럼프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까지 친하게 지낸 금융업 친구인데, 문제는 미성년자 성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은 인물입니다. 이천팔 년 플로리다주 법원에서 성매매 알선으로 유죄 판결을 받고 기소가 돼서 기다리던 중에 이천십구 년 뉴욕 맨하탄에서 돌연 자살을 했습니다. 문제는 트럼프죠. 공범으로 영국 출신의 여성 맥스웰도 이천이십일 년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여기에 결정적인 인물이 한 사람 있습니다. 그 사람이 트럼프라는 것입니다. 그런 주장인데 직접 가담했다는 확실한 증거는 공개되지 않고 소문만 무성하죠. 그런데 문제는 일론 머스크가 또 다시 부각을 시켰다는 게 문제입니다. 막장 드라마로 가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것으로 인해서 테슬라 십오 퍼센트 하락을 했죠. 비트코인 간신히 십만 불 유지하고 있는데, 크립토 데이터 수집 기관 코인글라스가 네 시간 동안 크립토 시총 육억 달러가 현금화되었다. 불안에 느끼는 사람이 지금이 고점이다. 팔고 나간 것인데, 트럼프와 머스크의 갈등이 크립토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연방 재정 적자를 엄청나게 늘릴 수 있는 역겹고 혐오스러운 법안이다 라고 트럼프를 공격을 했습니다. 트럼프의 소셜미디어 X에 보면은 미안하다, 더 이상 같이 갈 수 없다 그러면서 미국 정부를 공격을 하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도지 정부 효율 부서를 떠나자마자 트럼프의 법안 비비비죠. Big Beautiful Bill 공개적으로 공격하고 나왔는데, 트럼프의 계획이 미국을 파산시키고 있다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고 역겹다, 혐오스럽다 이런 말을 계속하고 있는데 더 이상 같은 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누구의 잘못일까요? 트럼프일까요? 아니면 일론 머스크일까요? 일론 머스크는 미국 부채가 미국을 파산으로 만든다 공개적으로 주장해 왔습니다. 일관적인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트럼프와 같이 있었다는 게 문제인데, 트럼프는 정부 지출을 늘리려고 하는데 이게 충돌한 것입니다. 엔비씨 뉴스에서 트럼프는 독일 총리에게 일론 머스크에게 크게 실망을 했다라고 전하면서 일론 머스크는 전기차 의무 정책 때문에 화가 난 것이다 라고 본질을 흐렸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일조 달러 규모의 지출 법안을 놓고 싸우는 게 과연 어떻게 결론이 날까요? 코인베이스 에셋 소식입니다. 코인베이스가 이더리움 레이어 투 네트워크와 베이시스 상에서 씨비엑스알피, 씨비도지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알씨 이십 버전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더리움 버전의 엑스알피와 도지를 코인베이스가 출시했다는 얘긴데 XRP 디파이에서 활용될 수 있게 된 것으로 장점은 적은 수수료, 빠른 속도, 활용성 증가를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출시 이십사 시간 만에 이 씨비엑스알피는 이백삼십만 개가 발행이 됐고 씨비도지는 천사십만 개가 발행됐다고 합니다. 다음 단계는 이 도지와 엑스알피를 넘어서 칼다노 에이다 그리고 라이트코인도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코인베이스만 XRP 씨비 도지를 발행하니 다른 데서 만드는 것은 scam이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구매 방법은 오직 코인베이스 월렛에서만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